과학 상식의 새 기준을 제시합니다.
의학과 토크쇼의 색다른 만남.
자, 그리고 오늘 특별 게스트는요, 정말 반가운 분들입니다. 최고의 누나들이라 불리는 분들입니다. 우리 안문숙 씨 그리고 김완선 씨.
말씀하셨는데 본인 눈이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10대 눈에 들었대요.
오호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유지한 선생님한테 좀 궁금한 게 김완선 씨 눈이 진짜 무서운 눈입니까? 아니면 굉장히 좀 매력적인 눈인가? 좀 이렇게 성형외과적으로 봤을 때 어떤지.
이제 저는 좀 어렸을 나이고요.
네.
책을 읽다가 뇌쇄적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.
그래, 그래, 뇌쇄적.
그때 제가 삼촌께 뇌쇄적이 무슨 뜻이에요?
삼촌?
네, 저희 삼촌께.
아, 삼촌이 인생을 안 해.
네, 뇌쇄적이 무슨 뜻이죠? 라고 물어봤더니 김완선 씨 눈빛 같은 게 뇌쇄적이라고 하는데 그게 너무 좀 어린 나이에도 완벽하게 이해가 돼요.
정말 적절한 예언이에요.
네, 저는 지금까지도 그 뇌쇄적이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김완선 씨의 그런, 네, 그래서 너무 그 캐릭터 강하시고 그 아름다운 눈이시기 때문에 뭐 굳이 뭐 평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.
김완선 씨 눈을 떠올리고.
야, 이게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오늘 뭐 김완선 찬양의 밤처럼.
아, 그래요?
몸이 뻐근하다 싶을 때 마사지 한번 받으면 날아갈 것 같은데, 그렇다면 마사지는 건강에 도움이 된다? 도움 된다? 도움 안 된다? 과연 닥터군단의 선택은?
닥터의 승부! 안 된다가 안 된다가
안 된다, 지금 나오나요? 도움 된다가 압도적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.
된다, 안 된다.
된다! 유지한 선생님 한번 말씀 들어볼까요? 예, 성형수술 하신 분들이 마사지도 받고 오도록 해요.
지방흡입 수술하고 나서나 뭐 이렇게 마사지 같은 거 안 하나요?
수술 후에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의 붓기가 생기기 마련이니까 특히 얼굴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경락 마사지.
아,
네, 사실 그거를 명확하게 그 말씀드리기가 조금 곤란한 면이 있어요. 왜냐하면 경락 마사지가 효과가 없다, 내지는 해롭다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의학적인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에 의사 입장에서 이거를 하시면 좋겠다, 하셔도 무방하다라고 권해드리긴 좀 어려운 거죠.
네.
더군다나 이제 상당히 압력을 많이 가해서 얼굴에 예, 하시는 걸로 되어 있는데 피부에 강한 압력을 줘서 이렇게 자극을 주는 것 자체는 피부 탄력을 굉장히 떨어뜨리는 일이거든요.
아파요.
특히 이제 눈 같은 경우에는 미용적으로 봤을 때 가장 안 좋은 습관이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입니다. 강한 압력을 줘서 비비게 되면 눈꺼풀 자체가 굉장히 탄력이 떨어지면서 늘어나고 심지어 나중에 딱딱해지고 그러니까 피부 건강에 사실 좋을 리는 없거든요. 함부로 이렇게 권해드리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자, 이렇게 해서 뭐 전체적으로 우리 닥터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제 도움이 된다 의견이 뭐 좀 압도적으로 좀 많았습니다.
네.
심각한 사회 현상으로까지 번지고 있는 결혼의 고령화. 이젠 불혹이라는 40세 이상 미혼자도 많은데 과연 이들의 건강은 괜찮을까? 40대 이상 미혼 남녀 중 건강이 더 위험한 사람은 노총각, 노처녀. 과연 닥터군단의 선택은?
닥터의 승부!
우리 총각 선생님 4인방.
노처녀. 오, 노처녀를 썼네.
노총각이.
오, 노처녀도 꽤 있는데?
오, 노총각, 노총각, 노총각.
자, 노총각 쪽 나오다가 역시 최민도 선생님 노처녀를 아, 이제 뽑았어요.
오, 노처녀도 꽤 있네.
문질러주면은 그 후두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.
일회용 있잖아요.
네.